코성형 후에 구축은 반드시 온다던데 이게 맞는 말인가요?
이거는 맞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이런 얘기들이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텐데, 실제로 이제 구축의 원인은 염증이라고 보면 돼요. 염증이라는 것이 한번 오면 이게 낫는 과정에 의해서 이 염증이 있었던 조직들이 수축, 구축을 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 뭐 다른 부위에서는 사실은 이걸 이제 눈치를 챌 수가 없는데, 코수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수축이나 구축이 오는 조직이 보형물이 들어있던 막 조직 근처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코 부분을 당기게 됩니다.
Hmm.
그러면 이제 뼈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말랑말랑한 코끝이 딸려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이런 것들을 이제 구축코 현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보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이제 백 퍼센트 오는 게 아니라 염증이 있는 경우에 후순위로 온다. 특히 염증이 심할 경우에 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구축까지 오는 경우는 더 낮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쌍수술 후에 속눈썹 연장하고 펌은 언제부터 가능할까요?
쌍꺼풀 수술을 할 경우에는 비절개도 있을 거고 절개도 있을 텐데, 절개로 하는 경우는 더 강력한 힘으로 이제 고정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겠지만, 이런 속눈썹 펌이라든지 뭐 연장 이럴 경우에는 아무리 뭐 안전하게 해도 속눈썹을 좀 당기거나 눈에 조금 당김 현상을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술 사 주 후에 이런 시술들을 받는 것이 안전할 거고요. 다만 이런 절개가 아니라 더 약한 힘으로 하는 뭐 자연유착이라든지 비절개로 하는 쌍꺼풀 수술 같은 경우에는 더 오랜 시간 동안 묵혀둬야 안전하기 때문에 이런 시술은 육 주 후에 받는 것이 안전할 것 같아요. 따라서 이제 헷갈리고 잘 모르겠다고 하면 쌍꺼풀 수술을 받았다 그러면 최소한 육 주가 지나야 쌍꺼풀 라인이 고정이 됐고 이런 시술도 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코성형 후에 코팩이나 피지 압출은 해도 되는 건가요?
이런 코팩이나 코 압출 같은 경우에는 압력이 가해지는 걸 텐데, 코팩 같은 경우에는 뗄 때 이제 당기는 힘이 발생할 거고, 압출 같은 경우에는 누르는 힘이 발생하겠죠. 이런 경우에는 코 수술을 할 경우에 이제 보형물도 들어가고 코끝 기둥을 이제 세워놨기 때문에 뭐 강한 물리적 힘이 이루어지면 변형이 이루어진다, 그런 걸 조심해야 된다는 개념일 텐데, 한도 끝도 없이 오래 기다려서 못할 이유는 없고요.
Hmm.
보통 이 경우에는 사 주가 지나면 조금 더 고정의 힘이 강해지고 움직임이 조금 이제 발생해도 안전하기 때문에 압출이던 코팩이던 아니면 코에 물리적 힘을 가하는 시술 같은 경우에는 수술 후 사 주 이후에 가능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